지금 잘못하면 고그라운드 또한번 해야 될것 같은데 어. 네 활주로 왼쪽 h 가 있네요 일 p 런1 인사이트 Approaching one four left five. Four hundred. Three approaching minimums. two hundred minimums. Landing. One hundred. Fifty. 40, 30. 1 리버스. 아, 10년 감전네. 아, 스로틀 아이들. 터치 따. 오토브레이크 디스암. 네, 바로 레프트 베이이트하겠습니다 스포일러 플랩 다 접어주시고요. 아, 또그 뭐야 복행할 뻔했는데 천만 다행이다. 어. 어, 이번에 오토파일럿에 문제가 좀 있어가지고 시전거리가 안 좋아서. 큰일 날 뻔했다 어. 원래 파는 어프로치 지나고 언스테이블 하면은 그냥 고라운드 하는게 좋은데 지금 같은 상황에는 서 그냥 네, 수동으로 한번 도전했는데 다행히 착륙은 됐네요 APU 스타트 자, 러닝 턴업 랜딩 라이트 업 시라이트 어, 아, 이건 다 시키고, 네. 자, 그리고 스컹 모드 놔두고요. 김포는 주기 가, 주기장 갈 때까지는 살리에 놔둬야 되고, 음, 게이트 어디로 갈까? 게이트 지금. 706, TWB706 한분 계신데 저는 16번 가겠습니다 네 KSS TRAFFIC TAXI GATE 16 어... 제주에요 CTS31 타이머 끄고 갑시다 보안이 접수되었습니다 아니 안전한 착륙 새해 복 많이 아이고, 받으세요 아이고 진 고맙습니다 네새복 많이 받으세요 2018년 네 행운이 깊들길 기원합니다 안전한 착륙 복, 감사하고요 네 고맙습니다 땡큐 아 기모리